네, 안녕하세요. 달세뇨필름입니다. 우리 사회 이제 2단원 우리나라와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우리가 1단원에서는 정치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근데 이제 2단원부터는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제 오프닝 에서 가장 중요한 사진으로 나온 게 서울 사진이잖아요. 근데 왜 서울 사진일까를 생각을 해보면 이제 서울에 한강이 있고 한강에 그 다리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뭐 한강의 발전이라고, 한강의 기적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예전에 7, 80년대, 6, 70년대 막 이럴 때 우리나라가 발전한 것을 한강의 기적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경제 발전을 한 게. 그래서 서울 사진을 갖다 놓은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여기 보면 이제 특징이 있죠. 우리나라의 경제 체제의 특징이 첫 번째고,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 세계 속의 우리 경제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조금 뭐 앞에 1단원도 마찬가지지만 2단원도 그렇게 재미가 <laughs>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서울 얘기가 나옵니다. 1950년부터 53년까지죠. 제철 산업의 발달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제철이라고 하는 건 철을 재련하는 기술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울산 쪽에, 울산 포항 쪽에 이제 제철 산업이 많이 발달을 했죠. 뭐 포항제철이라던가, 그죠? 그리고 중화학 산업단지, 뭐 광양이나 이런 쪽에 화학 산업단지가 많이 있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AI 쪽, 뭐라 그럴까? 신기술이죠. 새로 발달한 기술 쪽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발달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 경제체의 특징, 우리나라의 경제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발전하였는가, 세계 여러 나라와 어떻게 경제 교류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가 발전을 시작하던 1960년대와 70년대 발행되는 우표를 보고 떠오르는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보자고 하는데요. 첫 번째 65년에 나온 우표예요. Made in Korea라고 얘기 나온 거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것에 대한 프라이드가 어마어마했을 것이다. 수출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이게 우편이에요. 뭐 4원이겠죠. 4원. 400원 아니에요. 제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라 그래서 첫 번째 우리나라가 이제 경제를 한번 키워보자라고 해서 큰 계획, 수출에 대해서 엄청 집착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69년이에요. 이번에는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1차가 끝났나 봐요. 그래서 뭐 기계공업을 좀 발전시켜보자 라고 했었던 것 같죠. 이때 당시에 뭐 박정희 시대였었고요. 70년대는 1970년에 서울 부산간 고속도로 준공 기념. 우리가 이것을 이제 경부고속도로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제 고속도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준공 기념으로 1970년에 우표를 만든 거고, 그 다음에 이거 2차에 이어서 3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인데 72년입니다. 72년에서 농어촌 경제의 혁신적 개발, 그래서 농촌을 좀 살리려고 하는 기술들 좀 노력을 하고 있었던 것 같죠. 그리고 73년인데 포항종합제철 공장 준공 기념. 73년에 우리나라가 이제 제철공업을 하기 위해서 포항제철을 만들었어요. 이 빨간색은 쇳물이죠, 쇳물. 그리고 1977년에 100억 불 수출 기념으로 해서, 수출의 날 기념으로 해서 이제 만든 우표라고 했죠. 100억 달러라고 하면 엄청 큰 금액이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수출하고 있는 규모가 얼만큼인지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수출 현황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지금 수출 금액이 얘기가 있는데요. 수출 금액을 정확하게 보기가 어려워서 좀 다른 거 없나요? 여기 이런 얘기가 있네요. 2018년에 1조 달러입니다. 연간 누계 무역액 집계 결과가 1조 달러라고 했기 때문에 올해는 1조 1천억 정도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억 달러였는데 이때는 100억 달러인데 지금 이제 1조 1천억 정도라고 하니까 이때에 비해서 100배 정도의 이제 규모라고 얘기할 수 있죠. 지금은 이제 엄청 큰 규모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위에 우표 중 하나를 골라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써봅시다 라고 했는데, 뭐 1970년에 몇 개만 뭐 써드리면은 여기 뭐 1970년 우표는 경부 고속도로 완공을 기념한 우표이다. 뭐 이런 거 쓸 수 있고요. 뭐 그리고 1973년에는 우표는 포항 제철 준공을 기념한 우표이다. 그죠? 넌 왜, 시리는 왜 대답을 하고 있니 여기서 지금? 그리고 또 마지막 뭐 1977년 우표는 뭐라고 쓸 수 있을까? 수출 100억 달러를 기념한 우표이다. 뭐 이 정도는 채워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진을 보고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해외 판매 몇 대요 이게? 이게 10만, 100만, 1000만, 5천만 대네요. 해외 판매 5천만 대 기념. 이 자동차를 말하는 것 같죠? 써있는 거 뭐 no smoking, 뭐 파나마? 파나마로 넘기는 건가? 이 차가 뭐지? 이거 벨로스터 아니야? 비교적 최근 차인데요. 선생님이 이 차를, 선생님이 이거 차만 보고 잘 몰라서 산타페인가? 그래서 위 장면은 어떤 장면인가? 뭐 자동차 수출하려고, 그쵸? 여기에 자동차를 수출하기 위해 배에 싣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고, 우리나라 자동차 수출이 얼만큼 되는지 한번 파악해 볼까요? 우리나라 자동차 수출 규모 보면은 자동차 수출 왜 정확히 안 나오지? 자동차 수출하면 나오지 않을까? 연간 300만 대 이상. 그러니까 뭐 지금 자동차 수출 정확히 뭐 대수가 없네. 몇 대다 뭐 이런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게 나왔어. 좀 찾을 수 있으면 좋겠. 아, 우리나라 이렇게 우리나라 자동차 수출. 그래도 여기서 뭐 정확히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여기 나와서 뭐 5천만 대라고 하니까 비교적 벨로스터인 거 보면 그렇게 오래된 규모는 아닌 것 같고, 위 사진을 보고 알 수 있거나 상상할 수 있는 점을 자유롭게 이야기해 봅시다. 뭐 우리나라에서 자동차를 활발히 생산해서 수출이 잘 되고 있다 정도는 쓸 수 있겠죠. 경제가 발전하면서 자동차의 생산량이 늘어나 수출이 활발해지고 있다. 솔직히 현대기아차가 외국에서 많이 팔리죠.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팔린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렇죠? 이게 1차시라서 내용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 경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